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, 집안으로 돈복을 멈추지 않고 이어지게 만드는 집에 있는 그 하얀 실을 이용하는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성인들 그 한 뼘 정도 되는 그 길이의 그 흰 실이 필요합니다. 풍수에서 그 설명이 되고 있는 이 흰 실의 그 풍수적인 의미 속에는 붉은 실처럼 집안으로 그 행운과 부를 끌어들이는 그 작용이 있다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빨간 실이 그 직접적이고 또 열정적인 그런 그 암시를 갖고 있다면 이 흰 실은 내면의 그 평화에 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또 일의 그 명확성에 더 무게중심이 가 있습니다. 붉은 실이 그 오행 그 불의 요소의 그 특징을 갖는다면 이 흰 실은 오행 그 금의 요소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그 흰 실의 그 암시 속에는 그 순수함이라든지 결함이 그 제거된 상태, 위험이 그 해소된 상태, 또 신선함, 또 균형감 이런 그 뜻을 암시합니다. 흰 실을 그 집안에 그 적절하게 배치를 하면 부와 그 재산을 또 크게 그 끌어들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그 한 뼘 정도 길이 되는 그 흰 실을 거울 옆에 두게 되면 이때는 그 에너지의 그 흐름의 방향을 금전운이 그 원활해지는 그 방향으로 또 크게 이끌어 준다고 합니다. 재정적인 그 어려움이나 또 투자에서 그 어려움, 이런 문제들을 그 줄여주는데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일종의 그 재정적인 그 손실이나 또 위험 예방을 통한 그 돈복을 지켜나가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. 또한 그 흰 실을 그 책상 가까이 두게 되면 재정적인 그 행운과 함께 주로 그 일과 관련을 해서 또 효율을 크게 그 끌어올려 준다고 합니다. 업무의 그 효율이라든지 생산성 제고를 통해서 소득의 그 기여 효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은 그 가게라든지 또 사무실 장사하시는 분들 모두 그 이용해 볼 수 있는 그 풍수 방법입니다. 또한 그 흰 실을 그 거실에 눈에 띄게 그 흰 실을 그 한 뼘 정도 길이로 걸어두시게 되면 이런 경우도 그 가정의 에너지 흐름이라든지 또 금전운의 그 순기능적인 그 역할이 있다고 합니다. 집안의 그 돈복의 그 흐름을 크게 그 활성화시켜 준다고 하니까요. 부를 끌어들이는 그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그 흰실 그 거실에 걸어두시기 바랍니다.